근데 영업의 체질은 없다라고 제가 정의를 내렸고 여러분들도 동의를 했는데, 근데 어떤 조직이든 영업을 잘하는 사람은 항상 잘하고 못하는 사람은 항상 못해요. 회사를 옮기더라도 다른 영업을 하더라도 항상 그래요. 그럼 그건 어떻게 된 거냐? 영업을 잘하는 사람은 잘할 수밖에 없는 요소를 가지고 있고 못하는 사람은 못할 수밖에 없는 요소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업을 잘하고 싶다라면 골치 아프게 생각하지 말고 하나 둘 내가 영업을 잘할 수 있는 요소를 내 것으로 만들면은 당연히 여러분도 최고의 영업이 된다. 저는 살면서 나이가 들수록 신은 참 공평하다라는 생각을 많이 해요. 모든 것을 다 갖춘 사람은 없어요. 그렇게 보일 뿐이에요. 어떤 사람이 영업을 잘할 수 있는 요소를 이만큼을 가지고 있어. 여기에 일을 못할 수밖에 없는 요소를 가지고 있단 말이야. 이 사실을 객관적으로 조명하고 이걸 바꾸는 노력을 해야 되는데 의외로 사람들이 그런 노력을 잘 안 하더라는 거예요. 여기서 성공과 실패가 결정이 되는 거예요. 저는 TV에서 찾아서 보는 프로가 하나가 있습니다. 장사가 안 되는 가게를 장사를 잘 되게 만들어주는 프로예요. 여러분들 본 적이 있죠? 저는 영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이 프로들을 재밌게 찾아서 봅니다. 공통점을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저를 닮았나요? 저를 그린 거예요. 방송국에서 처음에 이 가게를 방문했을 때는 장사가 안 될 수밖에 없는 요소만 다 가지고 있었습니다. 들어가 보니까 지저분하기는 짝이 없어. 음식이라고 시켜 먹어보니까 맛대가리는 하나도 없어. 사장이라서 만나보니까 아무 생각이 없어. 머리에는 새집을 짓고 있고 옷에는 떼꾸정물이 흐르고, 그러면서 옛날에는 장사가 잘 됐는데 지금은 큰 가게가 생겨서 경기가 안 좋아서 장사가 안 된다고 질질 짜고 있다. 이게. 여러분들 같으면 이 가게에 가겠습니까? 우연히 갔다 하더라도 다시 가겠습니까? 바꾸는 거죠. 자기가 바꿀 수도 있었어. 자기가 못 바꾸니까 방송국에서 강제로 바꾸어 주는 거죠. 어떻게 바꾸나요? 작긴 하지만 공간 활용을 잘하고 주방도 오픈식으로 청결하게 만들고 음식 잘하는 고수 밑에 가서 한 수 배우죠. 백종원이가 코칭을 해주죠. 또 사장의 정신 상태를 바꿉니다. 나는 할 수 있다고 고함을 치게도 만들고 거울 앞에서 웃는 연습, 인사하는 연습, 옷도 깨끗하게 입고 서비스 마인드를 가지도록 만들죠. 여러분이 우연히 이 가게를 방문했다고 보자. 작긴 하지만 깨끗하더라. 음식 맛있더라. 사장이 주인이 종업원이 친절하더라. 여러분들 또 안 가겠습니까? 저 집에 가면 맛있다라고 소개 안 하겠습니까? 똑같은 거예요. 장사든 영업이든 인생살이든 잘 되는 데는 잘 되는 이유가 있고 못 되는 데는 못 되는 이유가 있다. 여러분이 인생을 통해서 성공하고 싶다라면, 영업을 통해서 성공할 수 있다라면 잘 될 수 있는 요소를 하나하나 여러분들의 것으로 만들 수 있다라면 당연히 여러분도 영업을 통해서 최고의 영업인이 될 것이다.